안녕하세요. 나의 쭈리님들 안녕. 오늘은 개발자 연봉 연도별 얼마 받았나 착착착착착을 할 거예요. 왜냐면요, 저번 때, 저번에 남긴 연봉 협상 그, 그게 지금 막 조회수가 아주 찔끔 올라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관련된 여-, 영상 이 탄을 찍는 거고요. 저는 전문대 졸 졸업했습니다. 이 년제 졸업했고, 어, 제 학번이 이공공일, 아니, 일이니까 이천삼 년도에 졸업을 했고, 이 년 동안 놀았고, 이천오 년도부터 일을 했고, 자, 어, 예, 이천오 년도에 천육백만 원 받았어요. 그리고 그 다음 연도에 오십을 올려주셨죠. 저는 월 오십을 올려준 줄 알고 깜짝 놀라가지고 이사님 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막 이랬는데 <laughs> 연봉을 오십만 원 올려주셨고요. 그래서 그 다음에는 백오십 올려주셨고, 그 다음에는 이백, 그 다음부터는 계속 사백. 그러다, 그러다 갑자기 이천십삼 년에 천만 원이 확 뛰는 날이 있죠? 연도가 있죠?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프리 해달라 그래서 그런 거예요. 프리. 삼 점 삼 퍼센트 때는 프리 해달라 그래가지고 금액이 확 올라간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 연도에 이백 더 추가적으로 받고 요때 잘렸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 다른 회사에 가서 지금 연봉이 팔백이 또 확 깎였어요. 이 깎인 이유는 바로 또 프리를 안 하고 정규직, 그 건강보험 내고 국민연금 내는 정규직을 하는 바람에 예, 또 팔백이 깎인 거예요. 그리고 맨 마지막에 올해 연도가 바로 제가 지금 집에서 재택근무하고 있고, 어, 근무 시간인 여섯 시간 기준으로 해서 받는 금액이, 아, 이, 그때 영상에선 제가 이백이십 얘기했는데, 월 이백이십 얘기했는데, 제가 징징거리는 바람에 결국 십만 원을 올렸 수, 올렸답니다. 그래서 이백삼십이고 곱하기 십이에서 있는 금액 이천칠백육십 금액을 올려놨어요. 궁금하신가요? <laughs> 뭐가 궁금하겠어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저는 더 일, 아, 노가다 하러 가요. 노가다. 짝대기, 쪽대기 노가다, 짝대기. 파워빌더는 어, 그 레포트 출력물이 다 짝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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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굵은 짝대기, 얇은 짝대기, 선 밑에, computed column, 얘랑 얘랑 비교해서 어떻게 하면 죗값을 뿌려라. 이게 노가다 하러 가야 돼. 우리는, 저는 노가다라고 표현하거든요. 노가다 하러 가야 돼요. 저 노가다 하러 갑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